안녕하세요. 마일스톤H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5월 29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입니다. 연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은 각각의 다른 이유로 다 휴장이죠. 그래서 주말 동안 있었던 일을 가지고 화요일 날 한국 시장이나 미국 시장이나 모두 다 일단 상황을 좀 반영할 거예요. 시장에 반영할 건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인버스는 절대 손대지 마십시오. 인버스는 특정한 시간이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손대지 마셔야 될 상황으로 현재까지는 생각이 들어요. 시장 심리가 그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파 구간이라고 생각되는 구간이고 파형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손을 대지 마시고 레버리지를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점이 조금 바뀌긴 했는데 심리적으로 조금 폭발적으로 오파가 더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이 돼서 그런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까지 말씀드렸던 일부 조정 이후에 상승될 수 있는 구간이 얼마나 다 남았을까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즉 현재 구간이 증시 구간으로 보자면 5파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고 그만큼 현재 시장은 숏 스퀴즈나 숏 커버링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폭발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인버스는 어느 시장이든 현재까지는 담아둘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상황을 지켜보고 언젠간 꺾일 겁니다. 언젠간 꺾이겠지만 현재까지 나온 심리 상황만 보자면 위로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섣불리 인버스 매매하지 마시자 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고 싶네요. 주요 이정표 상황으로도 어쨌든 현재 시장이 조금 더 반등해 볼 수 있는 구간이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되고요. 오늘 그 내용을 좀 살펴볼 건데 실질적으로 시장을 볼 내용들은 이미 대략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인버스가 아니기 때문에 위쪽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러면 기존까지 말씀드렸던 미국 시장, 한국 시장 모두 주요 증시 상위 종목들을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이 매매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걸 감안하셔서 영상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그런 이제 시황에 대한 내용보다는 전반적인 지금 현재 세상이, 경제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되느냐, 그걸 좀 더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short squeeze, short covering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왜 하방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모두 다 죽어나갈 수밖에 없느냐, 그리고 상방 투자자들은 왜 지속적으로 더 올리려고 하느냐, 물론 나중에는 손바뀜이 일어날 겁니다. 손바뀜이 일어난다는 건 고점에서 대부분의 물량을 매도하고 시장에 다시 꺾이는 상황이 생길 건데 그 모습이 왜 나올 수 있느냐, 현재 더 올릴 수 있는 심리적 상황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런 걸 좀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중점적으로 들어보시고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중립론자가 돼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제가 하방을 좀 더 우세하게 보고 있지만 현재는 심리적으로 상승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하방을 투자를 했을 때는 엄청난 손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을 좀 중립적으로 보시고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관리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자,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FRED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여기서 나와 있던 내용은 이렇습니다. Fed의 실질금리죠. Federal Funds Effective Rate에서 Consumer Price Index, CPI죠. 물가지수를 뺀 지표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낸 거예요. 자, 이게 무엇이냐면 실질 물가 상승률, 실질 물가 상승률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은행에서 주고 있는 이자율을 5%라고 따져봤을 때 실제 물가 상승률이 7%인지 8%인지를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질 물가 상승률이 더 높다면, CPI가 훨씬 높다면 이것은 두 개의 차이니까 음수가 나올 거예요. 혹은 이 두 개 중에서 은행에 주는 금리가 훨씬 크다면 실질 금리가 훨씬 더 높아서 은행으로 돈이 빨려 들어갈 것이고요. 반대로 CPI가 훨씬 높다면 아무리 많은 금리를 은행에서 인상시켰다고 하더라도 시중에는 돈이 돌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 이해하셨나요? 다시 말하자면 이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플러스 값이라면 은행에 돈이 몰릴 수 있는 상황이다. 실질 금리가 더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는 뜻이고, 이게 마이너스 값이라고 얘기를 하면 실질 금리는 마이너스예요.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란 말은 시중에 여전히 돈이 풀리고 있어서 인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가져왔던 자료들을 보시게 되면 중간에 0이라는 자료를 기준으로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제가 얘기했었죠. 플러스 마이너스 값에서 플러스라면 실질 금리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은행으로 돈이 몰린다라는 말이고, 마이너스 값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시중에 돈이 풀려서 인플레이션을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자면 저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구간은 두 구간이에요. 첫 번째는 여기서 음의 표시 영역이 많았던 7, 80년대이고, 그리고 2000년 이후에 이 구간, 특히 그리고 2020년 3월 이후에 이 구간입니다. 이 두 구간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왔던 7, 80년대는 3고 현상이 발생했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유가죠. 그래서 여기서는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나타났었어요. 제가 여기서 마이너스 영역에 있는 것이 실질적인 인플레이션이 가속되는 구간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7, 80년대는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도 인플레이션이 가속됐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물가가 올라갔죠. 하지만 70년대, 80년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가속되다 보니까 폴 볼커가 나타나서 실질 금리를 엄청나게 인상시켜 버렸습니다. 엄청나게 인상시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잡혔어요.
그런데 최근은 어떻죠? 2000년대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단 말입니다. 지난 20년 동안이 실질적으로 투자자산이 오를 수밖에 없는 시점이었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플러스인 구간도 있었습니다만 2020년대 이후에는 올라간 구간보다는 내려있는 구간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가속이 되니까 인플레이션이 실질적으로 모든 물가를 올렸단 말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실질적인 금리가 낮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영역이 있다는 것이 실질 금리가 낮다는 소리니까요. 은행에서 주는 금리가 낮다 보니까 다른 투자자산으로 몰렸죠. 그것이 부동산, 주식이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는 부동산, 미국 같은 경우는 주식으로 다 몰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20년이 실질적으로는 돈 벌기가 굉장히 좋았다. 특히나 투자자산으로 돈 벌기가 굉장히 쉬웠던 구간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2020년 이후에 엄청난 돈을 풀었죠. 돈을 살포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실질 인플레이션율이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은 실질 인플레이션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0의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난 2년 가까이 넘는 기간 동안에 Fed가 엄청나게 금리를 인상시켰기 때문이죠. 그래서 0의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0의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단 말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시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80년대 폴 볼커가 올렸던 것처럼 굉장히 올렸다는 말이겠죠. 자, 그런데 속단할 수 없습니다. 속단할 수 없단 말은 여기서 보시는 일정한 트렌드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는 트렌드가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단 말은 이 기간 동안, 지난 40년 동안이죠. 1980년대 이후에 40년 동안 전반적인 경기 호조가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이유죠. 그리고 지난 3년 정도 기간 동안에는 이렇게 음의 영역권에 지속적으로 더 들고 있었고, 전체적으로 보자면 2020년 이후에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음의 영역이 있었기 때문에 돈 벌기가 굉장히 쉬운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비록 금리를 많이 올렸지만 0의 영역에서 아직까지는 자유롭습니다. 즉 0의 영역에서 플러스권으로 가자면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잡힐 수 있는 구간이에요. 인플레이션이 잡힐 수 있는 구간이지만 현재 Fed가 올리려고 하는 금리 인상폭은 25bp에 지나지 않습니다. 25bp에 지나지 않는단 말이 무슨 말이냐? 여기서 올라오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올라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느냐? 실질적인 마이너스 영역권이니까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Fed는 아마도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길 바랄 거예요. 그러면 시장이 바로 무너질까요? 무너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실질금리가 0의 영역에 가깝다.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영역까지 왔지만 여기서 어떻게 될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여기서의 추이를 잘 지켜봐야 되겠죠. 이 구간에서 실질적으로 더 올라가려고 하느냐 혹은 떨어지려고 하느냐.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상황을 보고 진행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여기 아랫단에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작게나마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계속 올려야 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인플레이션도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10년물 금리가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가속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현재는 downtrend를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downtrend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추가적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아래쪽으로 더 떨어지냐의 차이겠죠. 이 추세대를 그리고 있는 게 맞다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 그러는 기간 동안에 아래쪽에 있는 이 기간이 지속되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될 수 있는 거예요. 혹은 이렇게 깨고 올라갔다가 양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서 실질금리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실질금리가 더 올라간단 말은 은행의 금리를 더 쳐준다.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단기간에 잡힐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금리를 계속 인상시킨다고 했을 때 시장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 구간이 굉장히 어렵다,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현재 이러한 물가 상승률과 미국의 부채라는 것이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7%, 8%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이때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때 7, 80년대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정부 부채가 전체적으로 20, 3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최대 40%를 넘지 않았어요. 40%가 되는 정부 부채라고 하더라도 GDP 대비입니다. GDP 대비 40%의 정부 부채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높은 금리를 주더라도 큰 문제가 없었어요. 충분히 갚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면 GDP 대비 정부 부채가 140%입니다. 정부 부채가 140%이다 보니까 금리를 조금만 올려도 여기서 나가야 되는 이자가 엄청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자를 갚기 위해서 돈을 또 찍어내야 되는 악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이 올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아래쪽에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혹은 조금 강력하게 한번 올린다고 하더라도 다시 내려와서 이 추세대 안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아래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어떻다고 했죠? 인플레이션이 가속이 된다. 인플레이션이 가속이 되니까 실질적으로 시장이 유지가 되거나 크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가속되면 결국 금리를 조금씩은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가속에 따라서 소비 심리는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 소비자들이 실질적인 소비와 소비의 욕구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처럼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은 결국 시장을 무너뜨릴 수밖에 없어요. 다음 보실 것은 코스피 200입니다. 자, 코스피 200은 제가 보는 관점은 여전히 바뀌지 않았어요. 바뀌지 않고 3, 3, 5 형태입니다. 5파 형태인데 이론상 수치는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1파, 2파, 3파, 4파, 5파인데 4파가 이론상으로는 1파의 저점만 훼손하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최대치는 380입니다. 최대치는 380이지만 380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몰라요. 갈지 안 갈지 모르기 때문에 overshooting성으로 3, 3, 5 형태이기 때문에 5파가 어떤 형태까지 나오느냐 규모가 달라질 수 있다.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잡아는 보는데 잡는 범위가 4파이다 보니까 어디까지 나올지 알 수가 없다.
규모를 보면서 잡되 비중을 조금 조절해서 잡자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1파, 2파 이후에 여기가 1, 2, 3, 4, 5 형태. 하지만 지난주까지 말씀드릴 때 이 부분이 해석이 좀 이상하다라고 말씀드렸고, PCE 물가지표가 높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나스닥도 올라갔죠. 한국 시장도 상승으로 돌아가면서 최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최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니까 파형상으로 보자면 1시간 봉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거죠. 여기서 저는 털었다. 여기서 레버리지를 다 털었지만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여기 상단을 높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렇지 않아서 여기서 꺾이는 게 아니냐, 혹은 여기서 꺾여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그러면 내일 시장이 열리면 미국 시장을 반영해서 크게 상승을 할 겁니다. 크게 상승을 해서 최소한 3단, 상단에 있는 이 영역까지 확인할 거예요. 340대까지를 상승 영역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1파, 2파, 3파, 4파, 5파로 해서 340 영역까지를 테스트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하나의 파형이 완료가 되죠. 자, 그리고 나서가 나오는 파형이 중요한데요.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지금 계속 찜찜하게 걸리는데요. 자, 그래서 이걸 그러면 올릴 때 무엇을 사용할 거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 올라갈 때 VIX 사용했다고 했죠. VIX 사용했다고 했고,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제 기준으로 보자면 1,300원, 많이 내려와야 1,280원 정도 되니까 많이 내려와야 한 3, 40원 정도 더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상황만 보자면 시장이 엄청나게 크게 올라가서 뭐 380대까지 테스트하는 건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 이 근처 어딘가야겠죠. 대략 340대나 350대 여기 있는 갭도 있으니까요. 이 장대 음봉까지를 테스트하는 그 정도 규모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인버스 접근 안 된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하지만 비중을 아주 크게 실을 정도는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투자 금액의 30, 40% 이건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적은 비중만 가지고 하자. 하지만 올라가는 파형이나 조정받는 파형에 따라서 비중을 좀 더 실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는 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올라가서 고점을 확인하고 내려오는 이 시점부터가 사실 본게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여전히 인버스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확률이 더 높다라고 저는 여전히 생각합니다. 자, 다음 보실 것은 나스닥인데요. 나스닥도 똑같다. 미국 시장이나 한국 시장이나 똑같다. 하지만 형태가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5파 하락, 3파 반등인데 3파 반등 중에서도 마지막 파형이 현재 5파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고 있었던 파형은 1파, 2파 이후에 1파, 2파, 3파, 4파, 5파라고 해서 크게 3파가 연장되는 형태로 봤는데 현재 뒤쪽에 올라가는 파형 자체가 급격하게 이런 식으로 올려버렸죠. 저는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올라가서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현재 여기서 나오는 파형 형태가 굉장히 급격한 상승을 보이면서 파형 형태를 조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한국 시장과 마찬가지로 좀 다르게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기까지 나왔던 형태가 5파이기 때문에 파형의 규모를 다르게 해석해야 될 수도 있다. 즉 여기서 나왔던 것이 1파, 이렇게 나왔던 게 2파, 여기서 나온 것이 3파라서 1, 2, 3파, 4파, 5파. 기존까지는 1파, 2파, 3파, 4파, 5파로 끝나서 조정을 받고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끝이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파형을 급격하게 올리면서 파형 구조를 전체적으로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이 부분이 5파이기 때문에 1파, 조정 2파, 여기까지 3파다. 그래서 파형 형태가 1, 2, 3, 4, 5 형태로 보이고요. 그러면 1파, 2파, 3파, 4파, 5파 해서 한 번 더 조정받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현재 상황으로 보자면 이럴 것 같아요. 1파, 2파, 3파, 4파, 5파로 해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정을 받고 있죠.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시간 분 기준으로 보자면 아직까지 시그널이 꺾일 형태가 안 보이죠. 그래서 1, 2, 3, 4, 5 형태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상황만 보자면 이번 주 화요일이죠. 이번 주 화요일에 14,515 정도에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이 상단 공간을 테스트 한 번 더 하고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을 건데 이 조정 받을 때마다 조금 매수를 해서 다시 올릴 수 있겠죠. 다시 올려서 그 윗상단까지 테스트 한다면 아마 파형이 종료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역시도 어떻다고 말씀드렸냐면 섣불리 인버스 매수하지 마시자. 이 파형 자체가 만약에 지금 보는 대로 1, 2, 3, 4, 5 형태라면 마지막 5파이기 때문에 얼마나 overshooting 줄지 알 수가 없다. 그러니 파형이 꺾이는 걸 보면서 진행하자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장이 지속적으로 변동은 있지만 우리는 방향을 찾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각자 가지고 계신 포지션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저랑 어느 정도 하셨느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 영상을 보시고 학습을 하셨냐에 따라서 이해 폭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포지션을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 기준으로 조정을 하셔가지고 모두 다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부탁드리고요. 주요 변동사항이 있다면 카카오톡 메시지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